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공기청정기, 네, 저는 이제 프로 모델이고요. 네, 필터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용한 지 거의 뭐 일 년 가까이 되어 가는 것 같고요. 교환하는 방법, 간단 사용 리뷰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요. 샤오미 에어 네, 프로 모델이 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예, 대기 상태는 삼. 여기서도 실제로 전원을 누르면 예, 당연히 제어가 되고요. 예. 얘를 보면 예, 남은 필터가 예, 사 퍼센트밖에 안 남았고요. 한 오 일 정도밖에 사용하지 못한다. 뭐 여기 보면 필터 구매할 수 있는 음, 이제 솔루션이 있는데 필터 구매는 안 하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필터고요. 저는 원 플러스 원, 예, 두 개이고요. 보면 여기 샤오미. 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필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위에 실이 있고요. 예, 샤오미 마크가 있고, 예, 원통형의 예, 필터고요. 한번 실을 열고, 예, 보라색 필터입니다. 원래는 예, 파란색 필터가 예, 들어가 있는데 저는 포름알데히드까지 예, 되는 예, 저는 퍼플 필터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교환을 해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뒷면이고요. 여기 리셋 버튼, 여기 센서가 되어 있고요. 필터는 이 부분에 현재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파워를 꺼주시고요. 필터가 위치한 부분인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되고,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저 보시면 이게 회색처럼 보이는데 원래는 파란색, 예, 스카이 블루? 네, 이런 색이었어요. 엄청나게 지금 여기 묻어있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레바를 옮겨주시고, 네, 주시고 위에 이제 고리가 있어요. 고리로 꺼내주시면 되죠. 이렇게 간단합니다. 와, 먼지가 어마어마한데요. 원래는 예, 제가 비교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원래는 파란색이에요. 한 번 더 털어서 쓸까? <laughs> 그건 아니죠. 네, 이렇게 해서 안에도 먼지가 있어서 안... 네, 일단 일단 교체 전에 네, 먼지 센서도 한번 네, 닦아주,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고 이런 진공청소기로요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진공청소기 이후에 예, 물티슈나 이런 걸로 네, 한 번 더 닦아주시고요. 안쪽 바깥쪽도 네, 이런 브러쉬 타입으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티슈로 좀 닦아주시고요.
저는 보, 보라색 기본 필터에 포름알데히드까지 정화할 수 있는 필터고요. 샤오미의 필터는 공용이에요. Blue, green, purple 이 세 가지 모델이 있고요. 블루가 네, 최초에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린, 퍼플. 저는 이번에는 네, 퍼플 모델로 샀습니다. 예, 넣어주시고 예, 레벨을 올려주시면 장착이 끝났고요. 살짝 끼워주시고 당겨서 네, 자, 파워를 놓고요. 네, 파워 잡히네요. 이십오 도, 예, 육십구 퍼센트의 습도, 현재 오토, 예, 현재 이 퍼센트, 예, 실내 공기가 훌륭하다고 하고요. 공기청정기의 네, 인포메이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은 필터 백 퍼센트, 그리고 현재 백사십오 일 정도 사용한다라고 하고요. 이건 딱 떨어지진 않는 거고요. 대기 상황에 따라서 네, 날짜가 늘거나 줄거나 하고요. 파워도 한번 여기서 다시 파워를 켜보겠습니다. 파워를 켜보면 네, 들어오죠. 파워가 들어가죠. 그래서 잠깐만 야간, 야간 모드로 바꾸면 야간 모드로 바뀌고 화면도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토 모드, 오토 모드로 선택하면 오토, 예. 어마어마하네. 먼지가요. 네. 샤오미 프로 공기청정기 간단 리뷰 및 네, 필터 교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